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십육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역대상 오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오 장은 요단강 동쪽의 기업을 분배받은 지파들의 후손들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후손들에 관해 소개합니다. 르우벤의 후손들과 그들의 거주지, 갓 자손의 족보와 그들의 거주지가 언급됩니다. 이들 세 지파는 연합하여 대적들을 물리치기도 했지만 곧 영적인 배반으로 징계를 받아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으로 흩어지고 아시리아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혀 갑니다. 이 세 지파가 함께 언급된 것은 그들이 모두 요단 동편에 거주했다는 단순한 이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형적으로 서로 같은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고 함께 힘을 모아 적들과 싸웠으며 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했기 때문입니다. 육 장은 요단 동편 지파들의 계보와 그들의 부패상을 기록한 오 장과 요단 서편에 거주한 지파들을 기술하고 있는 칠 장 사이에 위치하면서 레위 지파에 관한 기록으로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에 관해 소개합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은 레위의 아들 중 대제사장 아론으로부터 포로시대까지 대제사장들의 계보와 십육 장에서 삼십 절은 레위의 아들 중 아론의 계보 이외의 족보를, 삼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은 성전에서 찬양하는 자들의 계보가 나옵니다. 이어서 대제사장의 계보를 반복해서 기록한 뒤에 끝으로 레위 지파의 거주지에 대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칠 장에서는 유다의 북쪽에 위치한 지파들 중 지금까지 언급되지 않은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므낫세, 에브라임, 아셀 지파 등이 언급됩니다. 잇사갈 지파와 베냐민 지파, 납달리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의 족보에 이어 에브라임 지파와 마지막으로 아셀 지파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족보들은 북이스라엘 지파 출신이지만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 때 에스라의 신앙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된 무리를 위해 기록된 족보입니다. 팔 장에서는 역대상 칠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소개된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다시 상세하게 소개되는데 팔 장은 두 단락으로 구분되는데 첫 단락은 왕정체제 이전의 베냐민 지파의 족장들이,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베냐민 지파였던 사울 왕가의 계보가 소개됩니다. 이는 베냐민 지파가 통일 왕국을 건설하는 데 큰 역할을 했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귀환 이후에 그들의 비중이 유다 지파 다음으로 컸기 때문입니다. 팔 장의 족보는 매우 복잡한 형태로 베냐민과 에훗과 사울로 연결되는 사울 왕가의 계보를 밝혀 정확한 족보의 맥을 파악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역대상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르우벤의 아들들과 갓 족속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전쟁에 나갔던 용사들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기어 싸움에 익숙한 자들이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더라. 역대상 오 장은 요단강 동편 땅을 차지했던 지파들의 족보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가장 먼저 땅을 차지한 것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을 보면 이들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깃으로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은 요단강 서편의 땅이었지만 그들은 요단강 동편의 비옥한 땅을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그 땅을 허락하면서 너희 아내들과 어린 것들과 가축은 요단강 동편 땅에 머물게 하고 남자들은 무장하고 형제들보다 앞서 건너가 그들이 땅을 차지할 때까지 도우라. 그들이 땅을 차지한 후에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은 그들이 선뜻 따르기 어려운 명령이었습니다. 이제 갓 정복한 땅에 여자들과 어린 자식들만 남겨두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전쟁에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순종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 속한 남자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여자들과 자식들을 남겨두고 요단강을 건너 이스라엘의 선봉에 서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 앞장섭니다. 역대상 오 장은 요단 동편의 땅을 분깃으로 받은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여자들과 자식들을 남겨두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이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가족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전투에 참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고 그들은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것은 전쟁의 승패가 군사들의 숫자나 무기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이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하나님 편에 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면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사월 십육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